94세 워렌 버핏이 애플 비중을 50%에서 23%로 줄였습니다. 그리고 한 종목에 6조 원 가까이를 쏟아부었습니다. 그 종목은 바로 구글입니다. 놀라운 건 30년 무손실 기록에 드러켄밀러도 마이크로소프트를 100% 청산하고 구글을 샀다는 점입니다. 빌 에크먼 역시 포트폴리오의 18%를 구글에 배치했습니다. 투자 스타일이 완전히 다른 세 거물이 동시에 같은 종목으로 움직인 겁니다. 이들이 구글을 선택한 첫 번째 이유는 초우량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 3%, 4년간 영업이익 3배 증가, 그런데도 PER는 23배로 합리적 수준입니다. 두 번째는 AI 대역전입니다. 제미나이의 점유율이 1년 만에 5.6%에서 13.7%로 2.5배 급증했고 챗GPT는 86%에서 72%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전략적 투자입니다. 구글은 앤스로픽 지분 14%를 통해 35조 원 가치의 AI 기업에 올라탔고 스페이스X 초기 투자로 수배 수익을 냈습니다. 자체 AI와 외부 투자를 동시에 가져가는 전략입니다. 버핏의 구글 매수 평단은 약 200달러로 추정되며 현재 20에서 30% 수익 구간입니다. 그러나 버핏의 진짜 전략은 따로 있습니다. 10년 보유, 3년 분할 매집 10배 수익, 그리고 매도는 8년 이후부터입니다. 10년 전 애플도 이 방식으로 10배 수익을 냈고 구글에도 같은 전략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중요한 점은 이 데이터는 3분기 기준이라 현재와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. 10년 이상 장기 투자할 자신이 있다면 구글은 고려할 만한 종목이고 개별 종목이 부담스럽다면 빅테크 7개에 분산하는 MAG7 ETF도 좋은 대안입니다. 세 거물의 최신 포트폴리오가 궁금하다면 댓글에 거물이라고 남겨주세요. 이런 돈 되는 뉴스 빠르게 받고 싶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.